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꿀송이보약큐티 2023년 7월 17일 월요일입니다. 1월 1일부터 시작해서 198번째가 됐습니다. 이사야 4장에서 6장의 말씀을 오늘 본문으로 삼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6장에는 이사야가 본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보좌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들 중 아무도 직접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본 제자들이 있고 또 하나님의 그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분들이 본 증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을 짐작하게 됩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까 주님이 지극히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했다고 합니다. 옷자락이 쫙 성전에 가득했다는 것은 와, 그 위엄이, 그 영광이 엄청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죄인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볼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특별한 경우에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주실 때 바로 우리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영광의 옷자락이 보좌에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따름입니다. 신약 성경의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셔서 셋째 하늘, 천상세계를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보통의 우리들한테는 안 보여주십니다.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주위에 그 6장 2절에 누가 모시고 서 있냐면 스랍들이 모시고 섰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스랍들. 천사들은 하나님께 대한 찬사도 주님을 모시고 직접 말하지 못하고 저희끼리 자기들끼리 보면서 말을 주고받습니다. 뭐라 그러냐면 아, 거룩하시다. 아, 거룩하셔. 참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천사들이 하나님을 뵐 때마다 절로 이런 찬사가 터져 나오는 것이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가 함부로 아이고 어쩜 그렇게 훌륭하십니까? 라고 쉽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꽤 각별하고 친근한 사이에서나 칭찬이나 찬사도 직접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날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찬송도 부르고 마음껏 감사의 표현을 올릴 수 있는 특별한 자녀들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천사들도 가질 수 없는 그 특권이 자녀의 특권이죠. 자녀들이 부모 앞에서 못하는 노래지만 재롱 부리고 노래 부르고 하면 얼마나 부모들을 행복하게 하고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그런 기쁨을 얻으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천사의 찬송도 좋아하시지만 저와 여러분이 부르는 찬송을 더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마주친 이사야 선지자는 무엇보다도 자기의 허물과 자기의 추함과 자기의 죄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제일 먼저 자기의 죄를 깨닫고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죄인의 자격으로 절대로 봐서는 안 될 하나님을 얼떨결에 봐버린 것을 한탄하고 탄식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선 이 난감한 이사야의 죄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을까요? 이사야 6장 6절에 보면 천사가 제단 위에 핀 숯을 가져다가 이사야의 입에 대고 네 죄가 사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럼 입이 뜨거웠을 건데요. 오마 불타는 숯불을 갖다가 입에 대버렸으면 아이고 입술이 타져버렸을 건데, 뒤버렸을 건데. <laughs> 그래도 하나님이 피우신 숯은 이 물리적인 이 세상의 불하고 달리 입술을 뒤지는 않았겠죠. 태우지는 않았겠죠. 예. 그래가지고 네 죄가 사해졌다 그래요. 참 이 부분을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제단 위에 지금 이사야의 죄를 대신한 제물이 타올라야 그의 죄가 사해지는 것인데, 제물이 시방 뭐 갑자기 제물이 없잖아요. 이사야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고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희생 제물 없이 제단에서 타던 숯불이 숯이 그의 죄를 사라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장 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단 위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 놓을 것이며 제단에 제물을 올려놓고 태울 때 노끄물에 제물을 그냥 놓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나무를 깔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제단 위에 나무를 깔고 불을 피우고 그 위에 제물을 이제 올려놓는 거죠. 그러니까 제물이 탈 거 아닙니까? 타면은 이제 향기로운 냄새가 돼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죠. 이 말씀은 나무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나무 위에서 지금 타서 그 재가 되어가는 그 제물, 나무 위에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신 예수님, 이걸 연상하게 되는 거죠. 예. 나무 위에 달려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불이 붙은 이 나무 토막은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심판을 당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사야의 죄를 제거한 핀 숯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 명백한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는 희생 제물 없이 죄가 사해진 것에 엄청 자기는 놀랍고 충격을 받았겠죠. 항상 희생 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그 핀 숯이 자기 입에 대서 죄를 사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의해서 죽음이 우리 죄를 사했다 하는 거죠. 우리가 레위기에서 살펴보았듯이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희생제물이 대신 죽어야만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희생제물 없이 죄가 사해진 것은 이사야가 그동안 알고 지켜온 율법으로는 상상 못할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사야가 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은총으로 죄인이 구원받게 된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을 구원하러 오실 메시아의 탄생을 가장 많이 예언한 구약의 선지자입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 모든 심판을 받으셨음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오직 주님의 공로로 영원한 나라 천국의 영광을 상속받게 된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본 이사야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원합니다. 그는 구원받은 감격에 얼떨떨하고 구름 위에 뜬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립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일해줄 종이 필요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대변해 줄 사람을 찾는 하나님의 음성에 이사야가 즉각 자원합니다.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다. 지금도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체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자원합니다. 아프리카 케냐 선교사로 헌신하고 있는 한 여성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녀가 처음 미국에서 케냐로 선교사로 파송받을 때 크리스찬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기자가 묻기를 자매는 왜 아프리카와 같이 위험한 곳에 가려느냐는 말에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형제님, 하나님의 뜻이 아닌 곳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곳입니다. 아프리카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살고 있는 그 순간이 제일 위험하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헌신의 길을 가겠다는 결단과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선한 목자가 되셔서 안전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의 멍에는 쉽고 주님의 짐은 가볍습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같이 멍에를 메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없이 가는 우리의 길이 제일 위태롭고 험난한 길임을 알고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헌신들을 주님께 바쳐 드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모습을, 그 보좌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악을 깨달았고 자신의 죄가 숯불에 불타던 그 핀 숯이 자기 입에 닿았을 때 그 죄가 사해졌다는 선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다 이루었다 하셨을 때 그를 믿는 자들의 죄가 사해졌음을 선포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아버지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꼬라는 일꾼을 부르신 주님의 음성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십시오라고 자원했습니다.
평생 고생하고 마지막 순교의 자리에까지 이사야는 즐거운 마음으로 그 고난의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힘 주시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